안녕하세요. 김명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수 기능만으로 전자책을 작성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포토샵에서 작성된 피에스디 파일을 인디자인으로 어떻게 가져오는지를 배웁니다. 또한 여러 개를 반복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다단 복제는 어떻게 하는지에서부터 도형을 더하고 나누는 패스파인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에서는 문서의 설정과 포토샵 연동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인디자인에서 문서를 열기 전에 문서 설정 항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새 문서를 열면 의도라고 하는 항목이 보여집니다. 의도는 씨에스 파이브 버전부터 진행되었는데 그때는 인쇄와 웹 부분만 있었습니다. 거기에 씨에스 식스 버전이 되면서 디지털 출판이라고 하는 항목이 생겼습니다. 따라서 인디자인은 문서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의도로 할 것인지에 따라서 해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먼저 의도를 잘 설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항목에 있는 페이지 마주보기는 펼침면 또는 스프레드 형식의 문서를 만들 때 체크를 표시하시면 됩니다. 해제하면 단면으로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 페이지 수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그 페이지 수를 지정하시면 되고, 시작 페이지 번호는 시작할 때 페이지 번호를 설정합니다. 페이지의 크기는 인쇄 기본 판형에서부터 웹 등의 기본 판형을 지정할 때 사용합니다. 폭은 문서의 가로 길이를 설정하는 부분이고, 높이 부분은 문서의 세로 길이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방향은 가로로 문서를 만들 것인지 세로로 문서를 만들 것인지를 선택합니다. 바인딩은 접지 방향을 선택하게 되는데, 예전에 우리가 보았던 고서처럼 페이지를 넘기는 부분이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지 왼쪽으로 되어 있는지 시작을 중심으로 해서 접지 방향을 선택하게 하는 것이 바인딩입니다.
도련 및 slug 항목의 도련은 재단선 또는 bleed로 불리우는데 이미지를 놓을 때 조금 더 바깥쪽으로 여분을 두어 놓음으로써 재단할 때 안쪽으로 이미지가 확실히 끝라인이 맞춰지도록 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삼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slug는 인쇄를 위한 영역이 아닌 작업자가 볼 수 있는 영역을 만드는 곳을 의미하는데 보통은 칠 밀리미터로 만들어지게 되지만 전자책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지금은 slug를 거의 쓰지 않은 상황인데 왜냐하면 인디자인에서 패키지라고 하는 항목이 생겨서 인쇄에 대한 별도의 다른 옵션이나 특정 지정들에 관한 것들을 써줄 수 있는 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인디자인으로 돌아가서 직접 이미지 작업을 해가면서 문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에 문서라고 하는 명령을 선택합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의도는 인쇄와 웹과 디지털 출판용으로 만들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전자문서는 웹으로 가장 많이 만들고 앱북이라고 하는 형태는 디지털 출판으로 가장 많이 만듭니다. 저희는 웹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 수를 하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백 및 단을 클릭하고 기본값으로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만약에 가로 문서가 아니라 세로 문서라면 또한 가로 세로 크기가 다르다면 파일에서 문서 설정에 가셔서 옵션을 바꾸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공이사 칠육팔의 세로 형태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죠? 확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